안녕하세요. 자연광 모버실 들고 온 할리입니다. 리미. 네? 제가 뭘 따라했는데요? 아니, 그래서 뭘 따라했는데요? 네? 아니, 그 영상 링크 좀. 아니, 말만 똑같잖아요. 그리고 제가 님이 알려주기 전부터 님을 몰랐어요. 뿌잉 뿌잉 뿌잉. 내가 짱 귀요미. 호벽 구요 구요 먀. 마랭 할래 삐조. 응응. 사람 언니가 토하는 것 같아 더러워. 다음 버전으로. 헉, 내가 존경하는 채림님이다. 아, 죄송합니다. 잠깐 멍을 때려서. 그리고 반모돼요. 난 심녀야. 응, 잘 부탁해. 응, 잘 가. 어떻게 실시간 키는지 볼까? 그럼 저는 실시간 끌게요가.
다시 실시간 켰어, 유가. 어? 괜찮아. 근데 나도 자연광 액계가 조금 녹았어. 무슨 일이냐. 와, 살다 살다 이런 일은 처음 보네. 근데 더워진 이후로 나는 한 개씩 녹는데. 와, 그럼 돈을 대박 많이 벌겠네. 자, 주목! 오늘은 슬라임 경매합니다. 부자여서 그런지 채팅 색깔이 노란색이네. 어, 이천 원부터 시작이고, 이 액계입니다. 오, 삼억 나왔습니다. 오, 천억! 낙찰! 자, 잠깐만. 돈 경쟁하지 말고. 우와, 고마워, 언니. <laughs> 그럼 전 간식 학용품 사러. 실시간 꺼요. 아디오스.